최근 칠월 이십이일 무역위원회는 수입산 스테인리스 반덤핑 조사 최종 판정을 발표하였습니다. 철강업계에서는 굉장히 큰 이슈이며 앞으로의 시장에도 큰 변화를 불러올 예정입니다. 또한 관련 업체의 주가에도 큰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짧은 시간 집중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 반덤핑 관세가 뭘까요? 반덤핑 관세 조치란 외국 물품이 부당하게 낮은 가격으로 수출되어 수입국 산업에 피해를 입었을 때 수입국에서 부당 가격에 관세를 부과하는 조치를 말합니다. 현재 국내 스테인리스 공급은 국내산이 오십사 퍼센트, 수입산이 사십육 퍼센트로 공급되고 있습니다. 수입산의 대부분인 중국산 소재는 국내산 대비 품질이 낮지만 십 퍼센트 이상의 저가 가격으로 국내 시장의 포션을 꾸준히 늘려가고 있습니다. 중국은 왜 쌀까요? 중국은 저렴한 인건비와 철광석과 같은 천연 자원의 확보로 세계에서 가장 저가의 철강 제품을 생산하고 각국에 수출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미 다른 나라들도 중국 저가 제품의 무역 규제 조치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우리나라도 움직입니다. 이천이십 년 작년 십이월 포스코는 저가 수입품이 국내 스테인리스 시장을 잠식하고 있으며 우리나라 철강 산업의 성장을 저해한다는 이유로 한국무역위원회에 덤핑 조사를 제소합니다. 그리고 이에 응답하며 한국무역위원회는 이천이십일 년 올해 칠월 이십이일 중국 수입품이 국내 철강 산업에 실질적 피해를 끼쳤다고 최종 판정하였습니다. 따라서 중국, 인도네시아, 대만산 수입품 제품을 대상으로 가격을 인상하여 공급할 것을 확약하고 기존 공급량의 칠십 퍼센트 이상의 물량에는 추가 관세를 부과할 것을 최종 판정하였습니다. 자, 그럼 이번 조치로 시장이 어떻게 바뀔까요? 국내 스테인리스 시장의 간단한 모식도입니다. 스테인리스는 국내에서 오십사 퍼센트, 해외에서 사십육 퍼센트로 거의 반씩 생산되며 공급됩니다. 이는 가공 및 유통업체에서 각종 수요에 맞게 가공됩니다. 이렇게 가공된 소재는 최종 고객에게 공급되고 냉장고, 냄비, 자동차 같은 제품으로 조립됩니다. 이렇게 제작된 완제품을 당신과 우리가 구매하게 되는 것이죠. 자, 여기서 해외 수입품의 반덤핑 관세가 부과됩니다. 그럼 수입품의 가격이 오르고 더 이상 저품질 수입 소재를 사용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따라서 국내산 제품의 경쟁력이 올라가고 시장 수요가 국내산으로 몰리게 됩니다. 하지만 가공업체 입장에서는 값싼 수입품을 더 이상 구매할 수 없으며 높아진 가격으로 원소재를 사야 합니다. 그럼 최종 고객도 더 비싸게 가공된 소재를 구매해야 되고 자연스럽게 당신이 구매하는 냉장고, 식기세척기 같은 완제품의 가격도 오릅니다. 자, 그럼 이 시장의 유일한 수혜자는 바로 여기 국내산 스테인리스 제조사입니다. 여기는 어떤 회사들이 있을까요?
포스코인터내셔널, 대양금속, 현대비앤지스틸, 현대제철입니다. 주가를 보시면 이미 상승세에 들어섰습니다. 이 회사들의 성장은 결코 일시적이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주식이 관심이 많은 당신이라면 눈여겨봐야겠죠? 철대리였습니다.